지난번에 우리 다이소 영상에서 하나에 한 200원 안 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치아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말이 되게 풀어드리는 말이 되는 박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박민우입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지 않나요? 저도 저희 치과 오시는 거의 모든 환자분들에게 이거 쓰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 이틀에 한 번 이것만 사용하셔도 잇몸병 크게 줄일 수 있고 치과에 두 번 오실 거 한 번만 오시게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잘 알고는 있어도 실천하기는 어려운 바로 치간칫솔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도움 되죠. 우리가 양치질을 하는 게 잇몸병과 충치 예방에 아주 기초 중에 기초인 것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지난번에 제가 올바른 양치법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반 칫솔로 양치질 할 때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치아와 치아가 나란히 맞닿고 있는 치아의 옆면이에요. 칫솔이 이 옆면에 치아 사이까지 들어가서 닦아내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꼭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치간 칫솔로 치아 옆면을 닦아주면 치아 사이에 음식물 찌꺼기가 끼어서 잇몸병을 만들거나 잘 보이지도 않는 치아 옆면 충치가 생기는 걸 막을 수 있어요. 특히 연령이 높아질수록 잇몸이 좀 내려가면서 치아 사이 공간이 좀 커지게 되고 음식물이 더 많이 껴서 잇몸이 더 안 좋아지고 이런 악순환이 일어날 수가 있고, 이런 공간으로 음식물이 끼면 뿌리 쪽에 충치가 잘 생기는데요. 치아 사이가 좀 넓다면 일반 칫솔은 물론 치실보다도 가장 쓰기 편리하고 이런 부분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치간 칫솔입니다. 어떤 브랜드나 어디서 사는 게 좋다기보다는 조금 뻔한 얘기 같지만 본인한테 가장 잘 맞는 거, 사용 목적에 제일 잘 맞는 게 제일 좋아요. 우선은 치간 칫솔은 사이즈가 많이 있는데 작은 것부터 이제 small S, S가 4개인 것부터 1개인 것, 또 크게는 라지라고 하는 L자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 본인의 치아 사이 간격과 치아 크기를 고려해서 이 중에 선택하시면 되는데 S, S, S 3개 있는 게 이제 잇몸병이 없는 건강한 성인의 잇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평균적인 사이즈고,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치아 사이가 넓어지거나 임플란트 같은 보철물이 있다면 더 큰 사이즈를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우선은 SSS 사이즈로 시작을 해보시고 잘 들어가는데 좀 치아 사이가 좀 닦이는 느낌, 슥싹슥싹 하는 느낌이 잘 없다 그러면은 하나씩 더 큰 사이즈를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치간칫솔 모양으로는 일자형으로 생긴 이런 I자형 치간칫솔이 있고, 손잡이 부분에서 솔 부분이 꺾어져 있는 이제 L자형의 치간칫솔이 있어요. 일자형은 이제 앞니에 쓰기에 좋고요. L자형은 공간이 좁은 어금니 쪽에 옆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하게 이렇게 어금니 쪽에 쓰기가 좋고요. 근데 둘 다 사서 이걸 다 쓰기는 사실 좀 번거롭고요. I자형 중에 좀 끝이 꺾어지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 있거든요. 저는 이런 걸 하나만 사서 이제 앞니에 먼저 쓰고 꺾어서 그 다음에 어금니에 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품을 추천해 달라는 분들도 계시던데 비싼 거 사서 아껴가며 쓰시는 것보다는 좀 편하게 쓰시고 자주 바꾸시는 게 더 좋은 것 같고요. 이전에 제가 다이소 구강용품 리뷰 때 보니까 가성비 좋은 제품이 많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치간칫솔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잇몸에 상처가 날 수도 있고 한쪽에만 있던 잇몸병이 다른 쪽 치아에도 옮겨갈 수가 있어요. 치아 사이 간격보다 너무 큰 사이즈의 치간칫솔을 좀 우겨 넣거나 방향이 잘못되면 잇몸을 찔러서 상처가 날 수 있고요. 치간칫솔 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 작은 것부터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사용하는 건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딱 이대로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치간칫솔을 사용을 할 때에는 이제 보통 앞니는 이렇게 일자형으로 된 이런 치간칫솔을 사용을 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충분히 공간이 되고요. 어금니에서는 이 일자형으로 된 치간칫솔에 들어갈 만한 공간이 볼 때문에 안 나오기 때문에 한 단계 꺾어진 이런 L자형의 치간칫솔을 써서 이제 이렇게 어금니 쪽에 공간에 비집고 들어가서 칫솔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치아 사이 하나당 한 4-5번 정도 왔다 갔다만 해주셔도 충분하고요. 중요한 점은 이제 한 군데 하고 옆에 넘어갈 때는 했던 거를 좀 흐르는 물에 헹궈서 여기 묻은 찌꺼기나 뭐 세균 같은 것들을 좀 씻어내고 다음 치아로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우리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치간칫솔을 넣어서 하는데 이 수직의 방향이 잇몸 쪽을 향하면 안 돼요. 들어가면서 잇몸을 파고들어서 잇몸에 상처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방향은 치아랑 마주보는 방향이거나 아니면 약간 잇몸에서 치아를 향하는 방향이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잇몸이 최대한 다치지 않게, 특히 이렇게 와이어가 있는 치간칫솔에서는 잇몸이 다치지 않게 하는 게 또 중요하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뭐 L자형이나 I자형 치간칫솔을 다 구비해서 쓰기는 너무 번거로우니까 앞니에는 이런 I자형 칫솔을 사용을 하고 이 I자형 칫솔에서 끝이 약간 구부러지는 그런 칫솔이 있어요. 그렇게 약간 구부린 다음에 어금니에 이제 공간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이렇게 한 가지로 좀 최대한 간단하게 대신 좀 자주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잇몸병에 대해서 유명한 연구들을 보면 우리 건강한 잇몸에서 치아를 하나도 닦지 않고 내버려뒀을 때 잇몸병이 생기기 시작하는 건 48시간부터라고 해요. 물론 개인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저는 최소한 48시간 이틀에 한 번은 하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물론 매일 하고 또 칫솔질 할 때마다 하고 하면 제일 좋겠지만 좀 지키지 못할 목표를 세워놓고 실천을 못하게 되는 것보다는 저는 최소한으로 할 때는 이제 이틀에 한 번 정도 주무시기 전에 하라고 그것만이라도 꼭 지키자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우리가 저녁에 자기 전에 하는 양치가 하루 종일 하는 양치 중에 제일 중요한데요. 하루 종일 음식을 다 먹고 나서 많이 쌓여 있기도 하고 또 잠잘 때는 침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입이 좀 많이 말라서 충치나 잇몸병이 잘 생기거든요. 그래서 자기 전에 시간이 좀 있을 때는 이 치간칫솔까지 꼭 자기 전 양치에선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치간칫솔을 쓸 때 치약도 써야 하나? 궁금하실 수 있는데, 치약 중에는 마모제가 들어있는 치약이 많고 또 치간칫솔이 이제 뿌리 쪽을 닦는 경우가 많은데 이 마모제가 약한 뿌리 쪽을 마모시켜서 좀 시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치약은 굳이 쓰지 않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 걱정을 하시는 게 이제 치간칫솔을 사용하길 꺼리는 대표적인 이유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쌓여있던 치태와 치석이 제거됨에 따라서 좀 사이가 벌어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스케일링 받았을 때처럼요. 또 만약에 벌써 잇몸병이 있었다면 염증에 의한 붓기가 있을 수 있는데 치간칫솔을 써서 염증이 잘 빠지고 붓기가 가라앉으면 이 사이 공간이 오히려 넓어졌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긴 해요. 그런데 이런 치간칫솔이 실제로는 이 사이를 막 벌어지게 할 정도의 힘을 낼 수는 없고 또 잇몸이나 치아를 막 닳게 해서 구멍을 크게 하지는 않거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치간칫솔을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을 하더라도 잇몸병이 있는 분들이라면 피가 좀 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치간칫솔이 상처를 내서가 아니라 잇몸병이 있는 곳에 잇몸이 좀 부어 있고 피가 차 있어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피가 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칫솔질을 할 때나 치간칫솔을 사용을 할 때 좀 피가 나는 부분이 있다면 더 열심히 닦아야 된다는 신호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 곳일수록 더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되고 열심히 하다 보면 피가 점점 줄어드는 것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피가 많이 나는데 이게 치간칫솔에 찔려서 상처에서 나는 피인지 염증에 의한 피인지 어떻게 구분하냐고 하신다면 그거는 치과에서 확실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피가 좀 오래 계속 난다고 하셔도 치과에 방문하셔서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일회용인 줄 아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왠지 칫솔보다 좀 더 지저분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쑤시개 같은 용도로 알고 계셔서 그런지 다행히 일회용은 아니고요. 쓰시고 난 후에 잘 세척하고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잘 말려서 건조한 곳에 보관하면 여러 번 쓰실 수도 있어요. 하나에 몇백 원밖에 안 하는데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사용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정해진 교체 주기는 없지만 이제 칫솔 모 부분이 변형되거나 마모되면 또 잇몸병이 심하거나 음식물이 많이 낀다면 자주자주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겠죠? 마지막으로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치간칫솔보다 더 오래전부터 우리가 익숙하게 사용해온 이쑤시개를 사용해서 이 사이에 낀 음식물을 빼내는 거는 절대 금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쑤시개는 일단 깨끗하게 보관하기가 힘들고 그러면서도 이제 뾰족해서 잇몸을 막 찌르기라도 하면 어휴, 치간칫솔이랑은 다르게 이제 솔 부분이 없이 뾰족하기만 해서 잘 닦지도 못하고 저희가 보기에는 잇몸을 다치게만 하는 거의 흉기랑 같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가방 어딘가에 꼭 치간칫솔 한두 개는 항상 넣어 다니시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거 하나만 들으시고 실천하셔도 진짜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음에도 더 도움이 되는 치과 지식을 말이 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이 되는 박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박민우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